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부도 따라하는 코인 코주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페페. 자, 이 페페가 이제 밈코인이잖아요. 밈코인인데 우리가 크게 돈을 버는 거는 이런 밈코인, 그죠? 비트코인이 아닙니다. 우리가 비트코인을 100만 원에 산 게 아니라면 우리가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 수는 없어요. 하지만 큰 돈을 버는 것은 바로 이런 알트코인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런 밈코인이 굉장히 크게 돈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페페 굉장히 예전에는 굉장히 큰 상승을 좀 보여줬었는데 지금도 같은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냐라는 거겠죠. 예전 움직임을 보게 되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그죠? 쭉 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헤드앤숄더 패턴을 보여줘요. 자, 그 다음 헤드앤숄더 패턴, 하락 패턴이죠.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요. 헤드앤숄더 패턴은 하락 패턴이죠. 상승 이후에 하락. 이게 헤드앤숄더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역시나 밑에 구간 요렇게 찍어주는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밑에 바닥 라인대를 어떻게 합니까? 우상향으로 지지를 해줍니다. 그죠? 우상향으로 바닥을 디뎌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 중이죠. 자, 근데 이 상승하는 부분이 여러분들 이 구간과 굉장히 똑같다라는 겁니다. 지금 차트는 패턴을 반복하잖아요. 그 패턴을 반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역시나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상승, 그죠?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상승. 거래량을 봤을 때도 서서히 증가하다가 크게 올라가죠. 여기서 역시나 서서히 증가를 해주고 있어요. 그죠? 크게 증가를 해주면서 얘도 빵 뛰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목표가를 정해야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올라가서 우리 여기다 팔까요? 아니죠. 여기는 헤드앤숄더가 나올 거니까 우린 여기다 팔아야 됩니다. 그죠? 여기서 사서 여기다가 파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돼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표가를 제시를 안 해드린다면 여러분들 그냥 올라가서 여기다 팔 가능성 높습니다. 여기다도 안 팔겠죠. 올라가다가 더 올라가겠지 냅뒀다가 여기다 팔아요. 그죠? 굉장히 아깝죠. 빠지네 이러면서. 그렇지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린 여기다가 팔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여러분들 팔 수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 목표가와 매도가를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제시를 해드리냐면 이렇게 제시를 해드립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릴 거거든요. 자, 차트도 볼까요? 바운스 토큰. 자, 문자로 제가 바운스 토큰의 매수 매도가를 여러분 찍어드렸어요. 2만원 매수 여기죠. 그리고 목표가 10만원. 정확하게 찍어드렸어요. 그러면서 5배 수익이 나옵니다. 5배. 자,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이 뭐였느냐? 여러분들 요겁니다. 아르고였죠. 아르고도 차트 보겠습니다. 아르고.
80원 매수, 목표가 800원. 정확하게 80원 매수 들어갔고 800원 매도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10배 수익 나옵니다. 자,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만 여러분들 보더라도 제가 정확하게 매수 매도가 찍는 거는 여러분들 검증이 됐을 거예요. 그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문자만 받아서 이렇게 쉽죠. 문자만 받아서 매수 매도만 눌러놓으면 되니까 제가 코주부라고 했잖아요. 주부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할 수 있어요. 제가 보내드리는 이 문자만 받으시고 여러분들 매수 매도만 눌러놓으시면 정확히 이렇게 5배, 10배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문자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자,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010-3476-2536 여기로 코주부라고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들 이 페페 아르고처럼 10배 수익 날 수 있게 이 페페의 매수 매도가를 여러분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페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충분히 이더리움 기반으로 된 알트코인들, 그런 것들의 큰 상승을 보는 바운스 토큰이나 아르고처럼 5배, 10배 수익 나는 코인들의 매수 매도가를 여러분들 보내드릴 테니까 밑에 보이시는 번호 있습니다. 010-3476-2536 여기로 코주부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내 선택은 항상 틀리는 걸까? 나는 정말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일까? 투자를 시작할 때는 누구나 다 꿈꿉니다. 경제적 자유, 더 나은 삶, 가족의 행복까지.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노력과 다르게, 때로는 열심히 한 만큼 더 큰 실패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정말 고단하죠. 매일매일 차트 앞에 앉아 고민하고 새벽까지 공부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도 성공의 그림자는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성공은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매일매일 스스로를 밀어붙였던 그 시간들의 합입니다. 자, 어느 날 문득 그동안의 노력들이 순간의 기회로 돌아오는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실, 그건 이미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남들이 보기엔 사소한 선택일지 몰라도 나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큰 용기입니다. 주저앉고 싶은 날도 있겠죠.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잘 버텨왔고 앞으로도 분명 해낼 겁니다. 자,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진 나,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또 한 걸음을 내디딘 나, 그 나를 믿어주세요. 세상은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의 편에 섭니다. 당신의 모든 여정이 빛나도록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할 겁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할 시간입니다. 성공은 조금 더 나아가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3476-2536 문자로 코주부, 코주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